약간 농협중앙회 쓸 때는 약간 이런 감정을 이입해야 돼. 하, 이, 이렇게. 알아? 성공 경험만 쓰지 말라고요. 성공 경험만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소서와 면접에서 망하는 거야. 미안한. 안녕하세요. 면접중대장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농협중앙회입니다. 야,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지금 너무너무 바쁩니다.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올려달라고 해서 제가 지금 최대한 시간을 쪼개서 지금 올리고 있는데, 오늘은 농협중앙회 한번 뽀개보도록 하겠습니다. 농협중앙회 여러분들 자소서 문항 보셨죠? 다섯 문항입니다. 얼마 전에 지금 지역농협이 끝났죠? 사실 지역농협과 농협중앙회의 결이 아예 다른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전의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농협중앙회 자소서 쓸 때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도 제가 짧고 굵게 임팩트 있게 내용을 전달해 드릴 테니까 문항 분석 잘 보시고 그대로 빨리 작성하셔서 미리 제출하세요. 아시겠죠? 제가 오늘은 조금 더 먼저 합니다. 마감 일자 임박해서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많이 또 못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더 일찍 해봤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 농협중앙회를 우리가 작성하기 전에 어느 정도는 관심이 있어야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농협중앙회 한문항 첨삭을 또 요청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그때 보면은 이 중앙회가 뭔지 농협은행이 뭔지 지역농협이 뭔지 모르는 친구들도 의외로 많더라고요. 적어도 여러분, 근데 우리가 자소서를 지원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럼 나중에 면접을 가야 되잖아요. 그럼 적어도 우리가 요 정도의 관심은 조금 있어야 된다. 어, 우리가 뭐 일부러 알지 않으려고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래도 조금은 이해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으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먼저 농협중앙회는 그냥 가장 큰 집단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농협의 정책을 수립한다던가 각각의 기관들을 지원하는 그런 역할, 그리고 전반적으로 농업과 농촌의 이런 종합적인 발전을 도모하는 이러한 약간 뻔한 소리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는 가장 도움을 줄 수 있는 최상위 기관이다. 그렇게 농협중앙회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농협은행은 뭐야? 농협은행은 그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 중에 뭐다? 은행의 금융의 서비스, 이렇게 접근하시면 되겠죠. 농업인과 지역 주민의 금융적 필요를 충족시키는 역할. 그러니까 뭐가 더 상위 개념이에요? 그렇죠. 농협중앙회가 상위 개념인 거지. 근데 농협은행은 이번에 뜰지 안 뜰지 모르겠지만 좀 떠라. 그렇죠? 좀 떠야지. 왜 안 뜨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 우리가 얼마 전에 제출한 지역 농협은 특정 지역 내에 농업인과 주민을 대상으로 하는 협동조합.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역 농협 쓸 때는 여러분들 집 근처에 있는 지역 농협을 다 지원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규모가 이제 약간 다른 거겠죠? 특정 지역이라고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 특정 지역의 농업인들과 주민들하고 잘 먹고 잘 살도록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역의 농업 발전과 주민 복지를 위해서 그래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한다. 그래서 제가 지역 농협도 기업 분석 영상을 어, 안 올려드렸죠? 기업 분석 자료를 본 생존이들은 알 거예요. 우리가 지역 농협 작성할 때 왜 그냥 은행의 관점으로만 작성하면 안 되는지, 결국 왜 그러냐면 그 지역이 중요한 거라고. 그 지역의 농업의 발전과 주민 복지를 위한 서비스 중에 일부가 신용인 거고 일부가 경제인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렇게 지금 이 분 만에 우리가 중앙이랑 은행, 지역농협 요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요 정도만 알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 또 아쉽잖아. 여러분들 지금 자소서 문항 분석 제 거 보는 친구들 뭐예요? 이 산업에 대한 베이스가 없어. 그리고 잘 몰라. 그래서 제가 짧게 정리를 해드리잖아요. 요런 꿀팁을 잘 여러분들이 활용해 보시고 자소서 문항에 적용을 해보시는 겁니다. Don't worry, don't worry. 걱정하지 말라고요. 농협중앙회는 뭐냐? 농협중앙회에 대해서 잠시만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에 설립이 되었고 대표적인 한국농업중앙기관이다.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아, 그냥 설립된 지가 거의 백 년이 됐네. 요 정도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농협중앙회는 뭐라냐? 농업에 대한 정책을 수립한대. 정책은 뭐야? 가장 상위의 개념입니다. 자, 우리가 어, 제가 또 군인 출신이었으니까 우리가 전쟁을 치를 때 우리 병사들은 뭐예요? 앞에 나가서 그냥 막 전쟁을 막 싸우잖아. 그럼 전 뭐래? 약간 중간, 약간 뒤에서 어떻게 해요? 크, 우리 계획을 세우고 어? 작전을 구상을 하고 예행 연습을 하기 위한 또 기획을 세우고 이런 계획들을 수립할 거잖아요. 그럼 제가 이제 약간 농협중앙회 역할이라고 보는 거지. 어, 중대장, 대대장이. 그러니까 그런 개념이다. 그래서 농협중앙회는 뭐다? 농업에 대한 큰 틀을 갖고 이 정책을 수립하고 농민의 권익을 대변하는 역할. 왜 당신들은 이래? 막 뭐, 뭐 이런 역할. 그리고 다양하게 생산도 하고 또 유통을 다양하게 또 지원해주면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러한 역할들도 하고 있는 조직이다. 그럼 이 역할만 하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역할만 알면 안 돼. 그럼 어떤 역할을 해요? 이런 역할도 합니다. 농협중앙회잖아요. 그러니까 농업 관련된 연구도 하는 거예요. 농업과 관련된 연구, 교육도 하는 거야. 그 왜? 농업인들한테 필요한 내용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한 농업인들이 더 잘 먹고 잘 살도록 농업 관련된 연구도 하고 농업 관련된 교육도 하는 거겠죠. 아시겠죠? 그게 농협중앙회의 역할 중 일부다. 또 뭐다? 농협의 운영과 또 관리 이런 것들을 지원하는 역할을 한다. 자, 지금 한 오 분 정도 했는데 어떻습니까? 아무것도 몰라도 그냥 쉽게 이해가 팍팍 되죠. 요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기억을 해보면 좋은 건 결국 농협중앙회가 뭐 상위 기관이지만 농협중앙회 혼자서 뭔가를 하는 게 아니에요. 결국 지역농협과 농협은행 이렇게 연계를 통해서 결국 본질적으로 농업인분들에게 보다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목적이 있다는 거야. 결국 시너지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쵸? 한 육십 년 정도 지금 굉장히 많이 또 노력을 해왔어요. 그런데 지금 현실이 그렇게 녹록치가 않습니다. 녹록치가 않고 그 현실을 여러분들 왜 잘 알아야 되냐면 여러분들 지금 나온 자소서 문항이 이 현실과 연계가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소서를 쓰는 게 아니라 자소서를 쓰라고 했죠. 생존 자소서를 쓰라고 했잖아요. 여러분들이 진짜 먹고 사는 짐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리고 진짜 농협중앙회의 일원이 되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농협이 갖고 있는 구조적 문제들과 여러분들이 약간의 고민이 필요합니다. 그냥 글쓰기만 잘하는 게 아니라. 자, 그러면 지금 어떠한 문제들이 있냐?
지금 여러분들 다 알겠지만 농업 소득 자체가 지금 정체가 돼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모든 게 다 지금 문제라는 거예요. 이거는 비단 농협중앙회뿐만 아니라 지역농협 지원하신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농협은행 앞으로 뜰 거지만 농협은행도 마찬가지예요. 결국 농업소득이 정체가 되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게 문제잖아요. 두 번째 뭐예요? 농가가 지금 고령화야 다. 젊은 사람들 내려가서 뭐 청년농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극히 비율이 적어. 자, 그래서 농가가 고령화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큰 지역 경제에서는 문제로 발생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농촌이 소멸될 위기에 처해 있는 거지. 농촌이 소멸되면 어떻게 됩니까? 식량 안보가 너무나 중요한데 여러분들 아무리 우리가 이제 뭐 서구화가 돼 있다고 하지만 우리 밥 없으면 안 돼요. 여러분 해외여행 나가서도 한 이, 삼 일만 지나잖아요. 밥 없으면 안 돼. 우리 밥 힘으로 살아가야 된다고. 그래서 식량이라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 식량이 어디서 나와? 지금 너무나 힘들게 고생하시는 우리 농업 하시는 분들이 우리를 위해서 지금 해주시는 거잖아요. 하지만 이런 현실과는 달리 어, 굉장히 좀 안타까운 현실들이 흘러가고 있다. 약간 농협 중앙을 쓸 때는 약간 이런 감정을 이입해야 돼. 하, 이, 이렇게. 알았죠? 그럼 좀 더 잘 써질 거야. <laughs> 자, 그러면 지금 요 정도 상황을 여러분들 인지 딱 했죠? 여러분들 뭐 비전공 작업, 뭐 농협중앙에 아무런 관심이 없고 제가 한 팔 분 만에 지금 정리를 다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자소서 문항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또 강조하지만 여러분 자소서 일 번 문항은 뭐 이렇게 쓰세요. 이 번 문항은 이렇게 쓰세요. 그런 거 여러분 절대 듣지 마세요. 왜냐면 그걸 들어서 자소서를 합격할 수 있지만 지금 이러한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소서를 쓰잖아요. 면접 때 이야기를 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산업과 기업에 대한 배경을 이렇게 이야기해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일 번 들어가 볼게요. 일 번 뭡니까? 농협중앙회를 왜 지원했어? 우리 생존이들아. 그리고 본인이 직무수행에 역량을 갖추기 위해서 노력한 거 뭐야? 빨리 얘기해봐. 그리고 이를 통해 너 티포인트 할 수 있는 거 뭐야? 기여할 수 있는 거. 여러분들이 원하는 얘기를 안 쓰니까 어떻게 돼 있어? 여기 다 키워드를 집어줬어. <laughs> 키워드. 이거, 이거 일단 작성해야 된다고요. 지금 한문항 첨삭하다 보면은 또 자기 얘기만 해. 또 자기 경험만 내려놔. 직무 수행을 위한 역량과 노력 과정을 쓰라고 했는데 그냥 역량만 나타내놓고 노력 과정을 안 써. 기여 방안 쓰라고 했는데 기여 방안 안 써. 여러분 그러면 안 됩니다. 이렇게까지 정확하게 얘기해 줬을 때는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이거는 전달을 해놓고 추가적인 이야기를 해야 돼요. 아시겠죠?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원 동기를 작성하는 방법은 너무나 많이 강조했어. 오늘 이 시간에도 강조하는 건 아니야. 뭐예요? 경험적 지원 동기, 직무 지원 동기, 기업 지원 동기, 산업 지원 동기 뭐 이렇게 있는데 그거를 믹스하든 어떻게 하든 쓰면 된다. 잘 여러분들만의 와이나를 갖춰서 쓰면 된다는 거죠. 단 어떠한 방법으로 써야지 합격할까요? 그거 없어. 그거 없어. 그런 거 믿지 말라고요. 근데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은 있어. 뭐다? 지금 제가 이 귀중한 앞에 팔 분 시간을 투자했죠. 뭘 투자한 거야?
농협의 본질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이걸 모르고 농협을 쓰는 건 안 된다고. 이걸 쓰고 면접장에 간다? 병풍 된다고요. 그래서 자소서를 작성할 때부터 뭘 해야 된다? 농협의 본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해하고 이 지원 동기에 녹여야 됩니다. 여기에 금융 얘기 쓰면 돼요, 안 돼요? 금융 얘기 써도 되지만 그거는 작은 부분이라고. 결국 뭐야? 농업, 농촌이 본질이라고요. 이거를 놓치면 안 된다고요. 농협중앙의 가장 상위 키워드는 뭐다? 농업, 농촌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로 여러분들이 뭐 소재를 구성하셔서 어떠한 방법으로 작성하든 그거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아시겠죠? 뭐 제 자소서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매주 목요일날 지금 자소서 피드백 라이브를 하기 때문에 목요일날 그건 저녁 이십이 시에 갖고 오세요. 아시겠죠? 제가 그냥 뭐 예를 들어놓은 거예요. 뭐 지원한 동기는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작성하실 거고, 그럼 여기에 또 직무 수행의 역량을 갖추기 위해서 노력한 경험을 쓰라고 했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제 헷갈릴 수 있다는 거지. 자, 이런 것들은 경험 포장과 맞물려줘야 돼요. 경험 포장과. 자, 그러면 여기에도 지금 제가 쭉 써놨잖아요. 여기 연구도 해야 되고 교육도 해야 되고, 어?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 스토리로 풀어봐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직무 수행의 역량. 어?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돼? 뇌구조가? 어, 오케이. 직무수행 역량? 나 자격증 땄으니까? 요렇게 간단 말이야. 근데 그렇게 작성해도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거 뭐라고 했어요? 역으로 들어가라니까, 역으로. 여러분들 자꾸 자격증 있는 걸 자꾸 엮으려고 하지 말고, 아니 그렇게 잘 쓸 수 있으면 그렇게 써요. 그런데 그렇게 잘 작성하는 친구도 별로 없더라고. 그래서 저는 조금 더 쉬운 역으로 들어가는 방법을 지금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뭐냐면 여기에서 히스토리를 딱 보니까 이거 연구한다며, 아까 농업 관련된 연구한다며. 그럼 뭐야? 직무수행 역량 중에 중요한 게 뭐야? 연구잖아, 연구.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뭐 연구를 했다던가 뭐 팀 프로젝트 때 어떠한 뭐 노력을 했던 그 과정들 있죠. 그것도 연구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지. 나 꾸준하게 뭐 어떠한 현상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연구하고 학습하고 그것도 누구나가 있잖아요. 그럼 그 역량 써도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다? 교육이 또 중요하다며. 그럼 여러분들 교육해본 적 있어요, 없어요? 교육해본 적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오늘부터 열흘 동안 옆에 친구를 붙잡고 농협중앙회에 대해서, 농업에 대해서 교육을 해보라고. 그럼 뭐다? 이 직무 역량을 위해서 내가 노력한 거 돼요, 안 돼요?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요한 거 뭐냐면 여러분들이 있는 그 곧이곧대로 그 내용만 그냥 어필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직무 역량을 거꾸로 도출했잖아요. 교육이 왜 필요해? 여러분들만의 why가 있어야 되는 거겠죠. 제가 여기서 지금 아까 빠뜨린 게 있는데 why가 있어야 돼요. 그냥 직무수행 역량 뭐가 좋다가 아니라 왜 이게 필요한지, 제가 왜 필요한지는 조금 전에 배경 설명을 했기 때문에 그걸 참고하셔서 어, 교육이 필요한 이유를 여러분들이 작성하시고 그거에 대한 근거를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협업 왜 필요해요? 농협중앙이 혼자가 아니잖아요.
지역농협, 농협은행, 그 다음에 지역 주민들하고 함께 가야 되잖아. 그럼 직무수행 역량 중에 중요한 거 뭐겠어요? 협업 관련 능력, 이거 되게 중요한 거죠. 그리고 또 직무수행 역량, 또 뭐가 있을 수 있어요? 관점. 제가 항상 자주 쓰는 거 이거 뭐예요? 아니, 다양한 관점으로 상황을 받아들이고 이해해야지 조금 더 많은 것들을 농민들에게 해드릴 수 있지 않겠어요? 내가 편협한 사고로 갖고 있어. 그리고 내가 그냥 보는 그 시야에만 갇혀있어. 그게 아니라 다양한 사회의 이런 직간접적인 경험들, 그리고 그것들을 해석할 수 있는 나만의 어떠한 관점을 갖고 있는 이러한 역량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또 뭡니까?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수집해야 된다며. 여러분들 지금 이 짧은 시간에 제가 필살기를 몇 개를 알려주고 있는 거야, 지금. 지금 이렇게 많이 알려주는데 좋아요를 아직도 안 눌렀으면 그건 안 되는 거라고. <laughs> 자, 봅시다. 자, 그러면 정책을 수집한다는 건 뭐예요? 기획을 또 잘 할 수 있다는, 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이제 기획에 대한 역량도 이제 넣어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나씩 따져보시면 여기에 직무 수행의 역량을 갖추기 위해서 노력한 것들을 너무나 많이 표현할 수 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순수해. 너무 순수하니까 어떻게 돼? 앞으로부터 들어가. 나는 자격증이 있다. 야, 자격증이 있으면 그래, 금융 자격증 요거니까 어, 금융에 관련된 얘기만 써야지. 그리고 금융에 관련된 얘기만 써. 그러니까 써도 되는데 그게 결국 농민들, 결국 농민들에게 어떠한 도움이 될지에 대한 티포인트 기여방안을 써야 되는데 그게 없는 거야. 그러면 안 된다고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일 번은 이렇게 핵심 포인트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Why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왜 이 직무 역량이 가장 중요한지에 대한 이유, 제가 아까 요거 다 설명하면서 얘기했어요. 요거 반드시 나와야 되고요. Why, 나, 그 관련된 여러분들의 경험이 나와야 됩니다. 복붙하지 마세요. 일 번 복붙하면 안 가겠다는 거야. 이건 그리고 자소서에 대한 예의가 아니야. 어? 어제도 나온 질문. 주장님, 저 예전에 쓴 거 자소서 복붙해도 되나요? 네 마음대로 해. 네 마음대로. 어. 제가 왜 그랬을까요? 그, 그 정도 정신이면 쓰지 말라는 거죠. 왜냐면 이 지원 동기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뭐 지난번에 썼더라도 불과 뭐 삼, 사 개월, 사, 오 개월이 지나도요. 내가 관심 있는 기업이라면 지원 동기가 조금씩 변해요. 근데 그걸 작년 걸 쓴다? 미안하지만 여러분 팩폭 한번 날릴게요. 그 정도의 정신이면은 안 돼. 아, 왜냐면 여러분들보다 스펙 좋고 여러분들보다 이 산업에 관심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저는 진짜 여러분들의 생존을 위해서 지금 제가 이거 진짜 목 아프게 맨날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적어도 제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이라면 그렇게 쓰지 마세요. 아시겠죠? 불합격해도 여러분들만의 why나를 담아내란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 번 들어가겠습니다. 미래 지속 가능한 농업 농촌의 발전을 위해서 농협중앙회의 역할에 대해 기술하고 그 과정에서 본인이 어떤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지 본인의 강점 또는 장점 위주로 설명해라. 그리고 또 키워드를 넣어놨어. 딴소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 딴소리. 먼저 이거를 얘기해줘. 그리고 딴소리를 해. 요게 의도입니다. 역시 마찬가지예요. Why에 대한 생각을 먼저 해야 됩니다. Why에 대한 생각. 이게 무슨 말이냐? 이 번에서 자, 미래에 지속 가능한 농업 농촌의 발전을 위해 농협중앙의 역할을 기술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왜 내가 미래 지속 가능한 농업 농촌의 발전을 위해서 이런 것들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지에 대한 나의 why가 있어야 된다는 거지. 이게 없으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런 문항이 왜 나왔냐? 여러분들 왜 나왔을 것 같아요? 그냥 그냥 나왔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해석해 보면요. 여기 제가 얘기했죠. 비전 이공삼공 수립을 여러분들 꼭 한번 찾아보세요. 결국 지금 농협에서 변화와 혁신을 통해서 새로운 대한민국 농협을 만들겠다는 의지를 지금 비전 이공삼공에서 보여주고 있거든요. 결국 지금 변화와 혁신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소서 문항도 이러한 문항들을 여러분들한테 물어보는 거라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대답을 해야 돼요? 부장님 같은 이야기를 하면 절대 안 되겠죠. 여러분들만의 why가 드러나는 자소서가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상황을 잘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아까도 지금 어떤 상황이라고 했어요. 뭐 좋진 않지만 어떤 상황인지 여러분들 자소서에서 조금이라도 어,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게 좋고, 그럼 지금 이런 상황에서 발전을 위해서, 미래 발전을 위해서 나는 왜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반드시 여러분들의 색깔을 나타내 주세요. 뭐 사회적 이슈라던가 지역적 이슈, 국가적 이슈 그런 건 상관없습니다. 아무거나 여러분들이 넣으시면 돼요. 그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여러분들만의 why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해서 우리 농협중앙회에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좋을지, 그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좋을지를 여러분들 찾아봐야 돼요. 그럼 이걸 찾는 방법이 how가 두 가지가 있어요. 기존에 없던 거를 만들어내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그거를 추천하지 않아요. 왜? 여러분들 지금 티포인트 없을 거니까, 머리가 그냥 빠질 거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기존에 농협중앙에서 하고 있는 것들 중에 변화를 줄 것들을 찾아보세요. 이거 여러분들 금방 찾을 수 있습니다. 요즘, 요즘 여러분 에이아이가 너무나 좋아졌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그냥 내 자소서 어때? 이런 거 물어보지 말고 제발. 알겠죠? 뭘 어때? 다시 써 그러겠지. <laughs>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기존에 있는 것 중에 변화하면 좋을 것들. 그러면 여러분들 지피티를 활용할 때도 어, 농협에서 이런 것들을 활용하고 있는데 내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변화시켜서 이런 아이디어를 내고 싶은데 어, 그거에 대해서 알려줘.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시면 작은 꿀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농협중앙의 역할에 대해서 여러분들 작성하신 다음에 그거를 여러분들이 더 잘 달성할 수밖에 없는 여러분들의 강점 있죠. 그거를 이제 쓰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순리대로 앞에서부터 내 강점을 그냥 붙여서 경험을 찍어 누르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강점을 먼저 연결하시면서 역으로 맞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매 영상마다 말씀드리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칠게요. 지금 다섯 문항이기 때문에 시간이 없습니다. 저는 자소서 문항 분석 영상을 할 때마다 지금 제가 편집을 거의 하지 않고 그냥 올려요. 그냥 올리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시간을 줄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말이 빨라도 이해를 해주세요. 자, 삼 번입니다. 농협의 인재상 뭡니까? 다 좋아, 다 좋아. 시너지 창출가, 행복 파트너, 최고의 전문가, 정직과 도덕성을 갖춘 인재, 진취적 도전기. 크, 너무 좋다. 내 본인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인재상을, 그리고 그 선택한 이유를 경험을 들어 쓰라고 했어. 그럼 여러분들 또 지금 막 고민하는 거야. 어저께는 한문항 첨삭하는 친구 중에 저는 주나님이 어떤 걸 하면 좋을 거야. 그거 네가 알지, 네가 알지. 그리고 제가 그랬어요. 그런 거 고민하지 마. 그런 거 고민할 시간에 빨리 써. 이거 왜 그런지 제가 얘기해 드릴까요? 다 좋잖아요, 여러분도. 안 그래요? 시너지 창출에도 좋고 <laughs> 행복의 파트너도 좋고 최고의 전문가도 좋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무엇이 더, 조-, 더 좋은지를 따지고 있다고요. 여러분 그거 아니에요. 무엇이 더 좋은지는 전혀 상관이 없어. 소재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뭘로 판단하면 된다? 와이나 와이나 와이나. 여러분들의 경험적 요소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자신 있게 쓸 수 있는 걸 그냥 선택하세요. 괜찮습니다. 아시겠죠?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베느알 법칙만 적용하면 된다. 베느알 법칙이 뭐예요? 아이, 제 영상 몇 개만 좀 보세요. 성공, 여기에도 또 성공 경험만 쓰는 사람들이 있어. 여러분, 제가 얘기했죠? 성공 경험만 쓰지 말라고요. 성공 경험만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소서와 면접에서 망하는 거야. 미안한데. 왜냐? 얘도 성공 경험, 걔도 성공 경험 얘기할 건데 그 성공 경험이라는 거는 뭐 꼭 수치로만 우리가 증명을 해야지 그게 성공 경험인가요? 아니에요. 우리의 인생은요, 수치로서 증명되는 것보다요, 배우고 느끼고 알아가면서 느끼는 게 훨씬 더 본인도 그렇고 상대방도 그렇게 더 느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물론 성공 경험이 있으면 쓰세요. 하지만 너무 그거에 매몰되지 말자는 거고, 저는 성공 경험보다 뭐다? 베느알 법칙, 이 과정을 통해서 내가 배우고 느끼고 알게 된 것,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를 반드시 여기에 넣어주면은 훨씬 더 좋다. 아시겠죠? 그래서 삼 번은 이러한 방향으로 여러분들 쓰시면 뭐 무리가 없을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사 번 문항입니다. 입사 후 십 년 내에 직무와 관련하여 이루고 싶은 것과 개인적으로 이루고 싶은 것 마찬가지예요. 이게 뭐 어떻게 보면 입사 포부인데 너무 어렵게 생각을 하지 마세요. 엄청난 것이 아니어도 돼. 아시겠죠? 그런데 또 뭐다? 여러분들만의 why가 중요합니다. 입사 후 십 년 내에 직, 직무와 관련된 거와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이루고 싶은 것이 동일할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솔직하게 하라고요. 이게 동일할 수 있어. 근데 다를 수도 있다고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왜 자꾸 본질에 대해서 자꾸 얘기하냐면, 여기 제가 얘기했지만 연계성이 있는 사람이라면 어? 면접, 면접에서 더 관심을 보일 수밖에 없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정말로 지금 뭐 농업과 농촌에 대해서 관심 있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 영상을 보는 친구들 중에 진짜 농업과 농촌을 좋아하고 진짜 관심 있어서 농협중앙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 그런 사람들은 뭐예요? 연봉, 사회적 지위, 뭐 그런 것도 되게 좋지만 그 사람들은 그냥 본질적으로 그게 좋은 거야. 그럼 그런 친구들은 어떻게 돼요? 이게 다를 수가 없어요. 직무와도 그게 연결된 거야. 왜? 나는 농업과 농촌에 대해서만 여지껏 생각했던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그게 개인적으로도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거죠. 근데 그냥 자소설로만 쓰려고 하는 사람도 어떻게 돼?
이게 맞지가 않는 거야, 사실은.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꼭 모두가 다 농업과 농촌을 위해서 다 살아야 되는 거 아니지만 그게 삶의 방향성에 맞는 사람들은요, 그렇게 쓰세요. 눈치 보지 마시고요. 근데 그게 아니다라고 한다면 또 다르게 써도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본질은 뭐다? 농협의 본질은 농업과 농촌이다. 어, 요것들을 좀 마지막까지 이해를 잘 하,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 번 문항은 뭡니까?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단어. 이거 뭡니까? 자소서 유형 중에 이거는 It's me 유형입니다. It's me 유형. 적어놓으세요. 뭐? It's me 유형. 나에 대한 유형이라고요. 어, 나를 잘 표현하는 거. 이런 문항이 면접 때도 너무너무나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문항은요, 여러분들만의 뭐, 뭐 혼자만의 추상어 같은 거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 혼자만 아는 의미, 어? 그런 단어, 그런 거는 뭐 해도 되지만 굳이 저는 할 필요가 없다고 보고요. 어, 이 문항에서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꿀팁을 드리자면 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오늘 어, 여러분들 주변에 친한 친구들한테, 타인한테 물어보세요. 이게 왜냐면 면접을 위한 자소서입니다. 지금 아마도 여러분들이 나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단어를 내 머릿속으로만 생각할 거예요. 근데 그게 누군가는 일치하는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다른 사람들이 날 봤을 때 일치하지 않는 사람도 있을 수 있거든요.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왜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작성한 이 자소서를 갖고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이걸 갖고 면접장에 들어가야 돼요. 그럼 면접관 분들은 뭘까요? 타인의 시선으로 여러분들 바라보겠지. 제가 생존 면접에서 계속 강조하는 것보다 언어와 비언어와 일치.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자소서를 작성할 때 언어와 비언어를 한번 이렇게 맞춰보시고 여러분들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이미지를 찾는 것도 굉장히 좋은 생존 면접의 전략이 될 수 있다. 아, 좋다. 그리고 왜 내가 이런 단어에 어울리는지를 꼭 여러분들 와이나로 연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시간이 너무 오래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협중앙에 진심인 친구들이 있을지도 몰라서 제가 나머지 얘기는 조금만 더 하고 맞춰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기업 분석 자료 내용 중 일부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번에 농협중앙회 기업 분석 자료는요, 어, 무료 자료 제공용은 지역 농협 거를 제가 이십사 년도 거를 배부할 거고요. 그건 고정 댓글로 보시고요. 농협중앙회는 지금 이십오 년 최신판이 금요일부터 여러분들, 어, 오픈됩니다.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를 해주시면 되고, 이십오 년 상반기 자료는요, 동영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관련 리어들도 있으니까 꼭 참고를 해보세요. 자, 그럼 기업 분석 자료 일부 내용 중에 어떤 내용이 있냐? 뭐 이런 거예요. 지금 미래 전략실 설치로 진농과 중앙회의 성장과 혁신을 주도한다. 이거 뭐예요? 이제 이거 해야 되겠다는 거야, 이게. 그리고 뭘 해야 돼요? 범농협 디지털 전환을 추진한다. 그리고 농축협 인재교육원 설립을 통해 인재를 육성한다.
그러니까 이러한 이슈들을 여러분들 잘 알아야 되는 건 뭐예요? 예를 들어서 이 번 같은 경우에 미래 지속 가능한 농업 농촌 발전을 위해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느냐. 이거 지금 다 연결시킬 수 있어요, 없어요? 이거 다 연결시킬 수 있어요. 이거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못하는 거지. 이거 다 연결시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다? 입사 후 십 년 내에 직무와 관련해서 이루고 싶은 거. 여러분들 지금 정 쓸 얘기 없죠? 이거와 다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 제 기업 분석 자료 조금만 보더라도요, 여러분들 이거 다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농협에서 하고 있는 이런 이슈들을 활용해서 자소서의 문항과 연결하는 연습들을 해보세요. 지금은 일단 제가 기업 분석 자료의 내용을 다 여러분들한테 표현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쯤에서 궁금증이 해결된 친구들은 요것만 보시고 무료 자료 받아보시고요. 그게 아니라 조금 더 연결하는 것들을 보고 싶다. 그러면 한번 자료를 신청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도 아직까지도 아, 나 잘 모르겠어 라고 하시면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돼요. 결국 지속 발전을 위해서 필요한 건 뭐다? 농협은 계속해서 신사업을 발굴해야 돼요. 계속. 그쵸? 그럼 미래 지속 가능한 농업 농촌 발전을 위해서 어떠한 신사업을 발굴할 거야? 그게 중요하다고 하겠죠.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인재 확보도 해야 돼. 미래 지속 가능한 농업 농촌 발전을 위해서 농협중앙의 역할? 인재 확보 어떻게 할 건데? 누구를 대상으로 할 건데? 이 인재를 어떻게 양성할 건데? 이게 다 이런 문항들에 포함될 수 있는 거겠죠. 사 번 문항하고 연결이 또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자소서를 준비하시면 면접 때 어떻게 돼요? 면접 때 합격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게 뭐다? 생존 자소서의 힘이다. 생존 자소서를 검색하시고 여러분들 주변에 좀 많이 좀 알려주세요. 아시겠죠? 우리 진짜 생존해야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것들, 지금 오타가 났는데 농업, 농업소득과 애그테크, 뭐 스마트 영농정착, 유통혁신, 미래세대 고객, 인구 감소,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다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현재 농협의 이슈를 갖고 자소서부터 연결하는 이 연습들을 해보면 면접에서는 차별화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농협중앙회 이슈 이렇게 마치기로 하고요. 오늘 자소서 문항분석 영상 어떠셨어요? 목이 아픕니다. 여러분들 괜찮았다면 좋아요 한 세 번 눌러주세요. 세 번 누르면 날아가나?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잘 활용하셔서 제가 또 계속해서 여러분들 자소서 지원하는데 어려움이 없게 올려드릴 테니까 꼭 잘 활용하시고 우리 생존 면접에서 제대로 만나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생존하세요.